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도님들의 영혼 가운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상한 심령이 회복되고 약해진 마음들이 담대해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3장 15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본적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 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자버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처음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어떻게 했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그 후 또 느헤미야를 통해 성전이 항폐화된 성전을 건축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어떻게 했죠? 금식하고 삼베옷을 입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자신을 부인하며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자기 백성들의 언약을 재확인하며 자신들을 복종시켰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에 예배보다 더 우선된 일, 곧 먹고 살기 위해 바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당도 나르고 포도주, 포도, 무화과 장사를 합니다. 그리고 물고기와 각양 물건들을 가져다가 장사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안식일에 바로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을 통해 자녀들이 누릴 은혜와 축복을 잊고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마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무엇을 먹고 살지? 무엇을 입고 살지? 무엇으로 자녀들 교육시키지? 영끌해서 집 사야 되지 않을까? 등의 염려, 불안으로 우리는 늘 세상의 것을 쫓아갑니다. 영끌, 성도님도 혹시 들어보셨죠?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영혼을 팔아서라도 집을 사자, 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을 사자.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신조처럼 떠오른 어떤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하나님 나라나 하나님의 의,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주실 복들을 그 믿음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방해하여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부인하고 불신하는 불신앙을 주어 바로 삶의 주인이 내가 되게 하도록 합리화시킵니다. 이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1절 말씀을 통해 우리의 불신앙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지금 우리 삶에 하나님보다 예배보다 우선되는 삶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의 권세를 주셨고 능력을 주셨는데 그 믿음을 상실한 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 우리가 믿음의 자녀인 것을 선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창세기 2장 1절 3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안식일의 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창세기 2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일을 통해 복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식일은 저희가 하늘로부터 오는 그 복을 받고 누리는 날이며 또 거룩하게 되는 날입니다. 안식일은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이 자녀 삼으신 것을 반복적으로 확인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영광 돌리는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거룩하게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행상이라는 사실을 예배를 통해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평안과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길 바라는 하나님의 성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거룩한 예배를 위해 첫째, 안식일을 더럽히지 말라. 둘째, 안식일 시작 전날부터 안식일을 준비하게 하라. 또 예배를 위해 몸을 거룩하게 하라고 선포합니다. 바로 우리가 삶으로 새겨야 될 말씀입니다. 주일 안식일을 위해서 우리가 몸을 거룩하게 하고 안식일 전날부터 예배가 시작된다고 생각하고 준비하며 몸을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삶공동체 성락성결교회 성도님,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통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성도님들 믿음의 삶 여정을 통해 그 복을 선포하며 그 복을 전하는 증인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배보다 하나님보다 우선시 되는 것들 기억나게 하시고 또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권세를 누리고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